이 작품은 결혼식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. 여기서 몇 가지 흥미로운 것들이 발견되는데요. 먼저 구조적으로 볼 때 이 작품에서 두드러지는 것은 바로 역광입니다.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도 바로 이 역광을 피하는 게 중요한 조건인데요. 정면이 강렬한 빛으로 인해서 그려야 할 대상들이 있는 공간이 어두워지고 그것들을 제대로 그릴 수가 없게 되죠. 한편 고야는 이 역광으로 발생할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데요. 바로 정면의 구조물을 배치시켜서 해를 가리게 되죠. 아치형의 구조물이 만들어주는 그늘로 인해서 인물들의 옷과 얼굴이 살아나게 되죠. 이렇게 되니까 구조물 뒤의 밝은 공간과 그 앞의 공간이 대비되고 그로 인해 작가가 의도하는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게 됩니다. 작품에 그려진 인물들을 보면 왼쪽 첫 번째에 아이가 있고 오른쪽에는 노인이 보입니다. 인물들의 배치를 볼 때 왼쪽은 가장 어린 아이이고 오른쪽은 가장 나이 든 노인이 있는 것이죠. 아이들은 헐벗고 있어서 가난하게 보이는 데에 반해서 노인의 복장은 그가 부유한 사람임을 짐작하게 합니다. 아이는 얼굴을 위로 하고 손도 올리고 있으나 노인은 땅을 쳐다보고 있어서 이 역시 대비를 이루고 있죠. 인물의 배치를 보니까 중간 앞쪽에 신랑과 신부가 보입니다. 정확히는 신부가 앞에 있고 신랑은 떨어져 뒤에 있는데요. 신랑의 외모는 별로인데 신부의 미모는 상대적으로 뛰어난 것 같습니다. 나이 차이도 크게 느껴지고요. 그런데 신부의 뒤에 있는 두 인물이 역시 대비됩니다. 그 중에 검은 옷을 입고 있는 뚱뚱한 사람과 그 옆에 녹색 옷을 잘 차려입고 있으나 가난하게 보이고 얼굴을 비롯해서 뭔가 부자연스러운 인물이 대비되고 있습니다. 검은 옷의 사람이 손을 가슴에 넣은 것을 보면 뭔가 이 결혼이 거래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러니까 부유한 집안의 아들이 가난한 집안의 딸과 결혼하는 장면으로 해석되는데요. 신부의 자세를 보니까 이 결혼에 대해 마땅치 않은 마음이 드러나죠.